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제이 규핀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팔월 십구일. 아, 팔월 십구일 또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아, 요즘에, 어, 찾아오는 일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도 역시 뭐냐, 어, 눈치채신 분들 벌써 눈치채셨을 거예요. 네. 어, 일단 귤핀이 아니죠. 네. 어, 지금 현재 보이는 캐릭터가 귤핀이 아닙니다. 일단은 귤핀이 아니고요. 지금 옆에 나와있는 이 채팅창에, 어, 매니저분이 한 분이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자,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우리, 어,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신 에스엔 사관장님의, 어, 시청자편 대리 통돌이 까기. 네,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어, 이번에 그, 이렇게 부탁하신 대리 까기는, 어, 이 오만원어치 해가지고 물질 변환 십 연차, 네, 십 연차 봄요정 나들이 요거를 원하신답니다. 네, 이거를 원하신다네요. 이거를 오만원어치, 어, 오만원어치 지른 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봄요정 나들이요. 음, 봄요정 나들이, 어, 요번에 그 뭐냐, 어, 유리랑 보라랑 그리고 파이까지 해가지고 또 한번 또 나온 새로운 코스튬이죠. 네, 새로운 코스튬인데 여기서도 무지막지하게 비싼 코스튬들이 상당합니다. 어, 그럼요. 거기다 추가 파츠 뭐냐 코스튬 해가지고 이 귀걸이까지 하면은 어마무시하게 비싸죠. 네, 이런 원피스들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 자, 일단 이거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야, 그러면 일단은 뭐냐, 우리야 그, 어, 주인이신 우리 사관장님, 어, 시청자분, 어, 맡기신 시청자분, 우리 사관장님, 일단, 어, 이거 까기 전에, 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일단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떤 걸 원하십니까? 아, 이거 뭐냐, 일단은, 어, 뭔가 까면은 딱 내가 나왔으면 하는 그런 거 있을 거잖아. 어. 한번 그것부터 좀 들어봅시다. 세로시나스 나오세요. 없어요. 없다고요? 아, 이게 또 <laughs> 없다 그러시는 분이 또 나오시네요. 어, 일단 원하시는 게 일단 없답니다. 네, 원하시는 게 일단 없대요. 어, 없다는데, 자, <laughs> 일단은, 어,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 그래요. 어, 일단 뭐가 나올지 참 기대가 되네요. 어, 일단 공간은 마련이 돼 있나? 아, 공간이 마련이 안 돼 있군요. <laughs> 어, 야, 이거 조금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거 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거 뭐냐, 어, 그, 일단 잠금 안 돼 있는 거 다 넣어놓을게요. 나머지 싹 다 잠금돼 있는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넣어놓겠습니다. 어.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이 정도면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새로 신났으면 오세요. 피씨분들 우측하단 모바일분들은 화면 터치 후 추천 절차 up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안 찰 건데, 야, 무슨 소리야! 야, 모르는 거라고, 어? 야, 이렇게 찰 수도 있단 말이야. 어, 희망을 가지라고. 그럼, 어? 야, 우리 빛나양을 믿자고요. 야, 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뭐, 모르는 거라고요. 그럼. 아까 그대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 무슨 소리입니까? 야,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뜨겠지. 어, 그럼요. 넉넉해졌다뇨. 이 사람들이. 이 정도는 돼야 넉넉해진 게겠지. 아, 야, 소모품도 좀 많은데? 기다려봐요. 이거 소모품도 조금, 이거, 야, 조금 집어넣어야겠는데?
그쪽은 좀 어때? 백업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줘.
야씨, 집어넣을 데가 없는데? 일단 해봅시다. 뭐 똑같은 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자, 물질 변화 일단 봄요정 나들이 이거 팔천백 원짜리입니다. 자, 팔천백 원짜리 일단 첫 번째 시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일단은 뭐냐, 오만 원어치, 오만 원어치 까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시도 가봅니다. 갑시다! 바로 가지요.
갈게요.
갈게요. 가요. 핫!
물질 변환 완료!
집박스, 아, 프리패스네. 어, 자, 일단은, 어, 결과물에서 보면, 봄요정 나들이, 바이올렛 봄요정 나들이 B타입 하나. 자, B타입 하나에, 치프로텍터, 영롱한조 이컬에다가, 유니온 기어 윤활제, 흔한 위상섬유 두 번, <laughs> 영롱한조 컴포넌트에다가, 프리패스, 원데이 각성에, 어, 이 차에, 어, 이거, 어, 뭐냐. 음... 자, 일단 뭐냐, 첫 번째 일단 깠고요. <laughs> 자, 가봅시다. 자, 일단, 어, 뭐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laughs> 무슨 동선이냐고. 자, 한 번 더 구매, 한 번 더 구매 가보겠습니다. 어, 프리패스 하나 떴어. 프리패스 즐거워하시는데, 오케이. 자, 한 번 더 구매합니다. 가죠. 갑니다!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제발.
짠! 성공이에요.
아! 야! 원피스 하나 떴어. 야, 서율이 일단 봄요정 나들이 원피스 하나 떴고요. 자, 일단 원피스 하나 떴습니다. 안광! 야, 일단 안광도 떴는데? 야, 괜찮은데? 잘 떴는데? 괜찮은데? 일단 일반 차원 상자 하나 떴고요. 품질 보증시, 어, 이 차원계, 어, 특제 이상 천연호에 부활캐슈 열 개에다가 서율이 일단 삼성 원피스 하나 떴습니다. A타입. 어, A타입 원피스 하나 떴고요. 칩박스, 리얼 드라이버 큐브, 그리고 안광, 네, 지구의 나이가 안광 하나 떴습니다. 요즘 안광이, 어, 값이 좀 많이 싸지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게 뜬 게 어딥니까? 그럼요. 어? 야, 이거 대신에 위상섬이 떴으면은, 그게 더, 진짜, <laughs> 그게 더 개손해지. 어, 그럼.
야, 그래도 이게 뜬 게 어디야? 어, 그래요? 야, 괜찮은데? 야, 일단은 뭐냐? 어, 지금 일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출발하도록 하죠. 자, 일단 두 번째 깠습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세 번째. 자, 세 번째 갑니다. 가죠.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핫! 자, 일단 바이올렛 봄요정 나들이.
성공이에요.
어, 파이 봄요정 나들이 C타입 일단, 어, 장갑 하나 떴고요. 이천 강화, 그리고 싱크로 섬유, 품질 보증시, 신속도요 배급 캡슐, 대성공 기운, 부활 캡슐 일단, 어, 한 개짜리 열 개, 영롱한 졸 component 일단 떴습니다. 어, 일단 파이 봄요정 그래도 하나 떴네요. C타입. 어, 일단 팔찌로 뜨긴 떴는데, 어, 그래도 일단 뜨긴 떴습니다. <laughs> 네. 자, <laughs> 자, 일단 네 번째 갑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어, 네 번째 합시다. 갑니다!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제발. 핫!
좋은 거 나왔어요?
어, 일단 머리가 두 개 보여요. 어, 야, 일단 뭐가 좀 많이 떴는데? 소율이 일단 봄요정 나들이 헤어 하나. 소율이 봄요정 나들이 헤어 A타입 또 하나. 바이올렛 봄요정 나들이 가디건 C타입 하나. 어, 그 다음에 파이, 파이, <laughs> 파이 팔찌는 또 나왔네. 파이 팔찌 B타입 하나. 자, 이렇게 나왔고요. 완벽한 피엔이, 찬란한 위상섬유, 대성공 기운 세 개, 윤여결 해제 두 개, 신속 듀얼 캡슐 오십칠 개, 어, 그 다음 이차원 해제 열 개, 원데이 각성 하나, 이렇게 일단 나왔습니다. 자, 일단 뭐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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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유리 헤어가 일단 두 개 떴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가디건이 일단 바이올렛 거 하나 뜨긴 떴어요. <laughs> 바이올렛 거 하나 뜨긴 떴고요. 자, 일단 두, 두 번 남은 것 같습니다. 자, 가보죠. 아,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뭐냐. 자, 일단 네 번째. 네 번째 가봅니다. 제발요. 핫!
그럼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제발요. 떠줘요.
짠! 성공이에요.
자, 일단 뭐가 또 많이 보여요. 자, 일단 뭐가 좀 많이 보입니다. 자, 일단 파이. 예, 파이 일단 헤어 C타입 하나 나왔고요. 파이 헤어 C타입 하나. 바이올렛 일단 스커트 A타입 하나. 파이 일단 신발 또 A타입 하나. 그 다음에 파이, 어, 파이 또 치마 또 B타입 하나 또 나왔습니다. 야, 잘 나왔는데? 야, 파이 거 잘 나오는데? 오, 좋아요. 야, 일단 파이가 일단 기본적으로 비싸거든요? 어, 파이 일단 코스튬들이 좀 비쌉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요즘에 삼성 일단 하나 떴어요. 삼성 하이 떴고, 그 다음에 헤어 일단 하나 떴고요. 어, 구두도 일단 하나 떴습니다. 일단 영롱한 졸 component도 일단 열 개 떴고, 흔한 위상섬유, 찬강, 어, 이차원계, 피엔에이, 그리고 다이옥시 클리너, 부활캡슐 열 개. 자, 일단 이렇게 떴습니다. 야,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어, 일단 나쁘진 않아요. 근데 마지막 한 번이 남았습니다.
하, 아직 마지막 한 번이 남았어요. 모르는 겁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이제. 야! 나도 좀 뭐냐, 그래도 일단은 뜨기 떴는데, 어, 일단은 뭐냐, 채팅창에서 지금 아직은, 어, 뭐야, 어, 아직 이득은 아니라고, 어, 일단 이득은 아니라고 일단은 그러는데, 자, 마지막 한 번만 뜨면 됩니다. 권능 가자라고, 마지막 한 번에서 진짜 대박 한 번 터지면은 이제 이게 또 달라지는 거거든? 어. 자, 가보자. 가봅시다. 자, 일단 마지막 한 번입니다. 자, 가봅시다. 제발. 갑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핫!
후, 안 터져서 다행이다.
어, 일단 또 뭔가 많이 보여요? 자, 일단, 어, 조금 보이긴 합니다. 일단 권능은 안 보이고요. 자, 일단 권능은 안 보이고, 파이! 야, 일단 파이 가디건 상의 하나 나왔습니다. 파이 가디건 상의 하나 나왔고요. C타입 삼성으로 하나 나왔고, 그 다음 파이 또 파이 거 하나 나왔는데요? 파이 하의 하나 또 나왔고, 어, 파이 스커트 하나, 그 다음 서유리 스커트 C타입. 일단 이렇게 세 개 나왔습니다. 어, 세 개 나오고, 영웅원조의 component 여덟 개랑, 어, one day 학업, 대성공, 유니언 기여연합제, 강한 단계 마이너스 일, 어, 특제 행운이랑 고건도 메달 플러스 천. 자, 이 정도 나왔습니다. 어, 일단 짤짤이도 해달라고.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 원 남았거든요. 자, 이천 원 남았는데, 야, 일단, 야, 근데 파이게 좀 잘 나온 것 같다? 기다려봐. 어, 파이게 좀 잘 나온 것 같다. 어. 자. 이제 뭐냐, 남은 이천 원으로 구백 원짜리 조금 사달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갑니다. 자, 일단, 어, 뭐냐, 두 번 더 살 수 있어요. 네. 어, 두 번 더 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가죠.
물질 변환 개시!
물질 변환 캐시! 핫! 칠!
후, 안 터져서 다행이다.
오, 야, 일단은 뭐냐, 코스튬이 나왔어요. 파이 헤어. 야, 파이 왜 이렇게 잘 떠? 야, 파이 헤어 왜 이렇게 잘 떠? 파이 거 너무 잘 뜨는데? 음, 그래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파이게 지금 현재 암흑광이가 나와가지고, 암흑광이가 나와서 현재 조금 비싸거든요? 어. 약간은 비싸요. 어. 이거 오억 이상, 아니야, 이거 오억까지는 안 가요. 네. 오억까지는 안 가고, 뭐냐, 기본적으로 다른 캐릭터의 코스튬보단 조금 비싸요. 음. 자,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갑니다. 자, 여기서, 모릅니다. 여기서 이제 큰 거 하나 떠줄 수도. 가죠.
그럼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제발!
짠!
아, 아.
성공이에요.
마, 마지막에, 마지막에 네가 나오면 어떡하냐? 어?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잖아, 지금. 어? 넌 눈치가 진짜, 어? 갑자기 왜 나온 거야, 네가? 지금. 어? 강화할 때 써야지 라면서 <laughs> 긍정적인 마인드. <laughs> 야, 일단, 어, 지금 현재 이렇게 결과물입니다. 야, 근데 지금 아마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우편으로 왔거든요?
또 오세요.
어.
이건 물질 변환.
지금 인벤토리가 부족해서 까니까 우편으로 일단은 왔어요. 네. 이게 지금 우편으로 와서 결과물들을 일단 한번 볼까? 자, 가봅시다. 야, 제법 떴다! 야, 일단 코스튬부터 보죠. 자, 코스튬부터 봅시다. 자, 일단은 통돌이 지금 현재, 어, 육십 개. 맞지? 어, 육십 개 플러스 두 개 더해서 육십이 개. 자, 일단 육십이 개입니다. 자, 육십이 개 깐 결과입니다. 네, 봄의 요정 나들이 육십이 개 깐 결과. 자, 갑니다. 파, 바이올렛 팔찌 B타입. 서율이 일단 원피스 A타입 하나 나왔어요. 원피스. 어, 이거 가디건 아닙니다. 원피스. 네, 원피스예요. 원피스 A타입. 안강 하나 나왔고요. 자, 안강. 자, 안강에 바이올렛 팔찌 B타입, 파이 팔찌 C타입, 서유리 헤어 B타입, 서유리 헤어 A타입, 파이 팔찌 B타입, 바이올렛, 어, 가디건 C타입, 어, 이제 파이 헤어 C타입, 바이올렛 스커트 A타입, 파이 구두 A타입, 파이 일단 스커트, 스커트 B타입 삼성, 파이 가디건 C타입 삼성, 서유리 스커트 C타입, 그리고 파이 스커트 C타입, 그리고 파이 헤어 C타입. 야, 파이 진짜 많이 나왔다. 어. 귀걸이는 아쉽지만 뜨진 않았습니다. <laughs> 어, 그 다음에 일단 제로템들 몇 개 일단 떴고요. 소모품들이 일단은 몇 개 우편으로 온 게 있습니다. 네, 몇 개 우편으로 좀 온 게 있어요. 어, 우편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온 게 있고요. 어, 뭐, 그래몰이 일반 차원 상자에다가 뭐 여러가지, 어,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 어, 저것들은 뭐냐, 볼 가치가 없는 것들. 어, 그래요. 칩박스, 리얼 드라이버 큐브, 프리패스 티켓 묶음, 영롱한 주얼 컴포넌트 삼십이 개, 어, 피엔에이 진화키트 다섯 개. 자, 일단 이 정도 뜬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정도 뜬 것 같아요. 어. 야, 그래도 그냥 나쁘지 않게 일단 뜬 것 같거든요? 어, 귀걸이 이미 끼고 있다고? 어, <laughs> 그러네. 귀걸이 이미 끼고 있네요. 아직 일러스트가 있었네. 어, 봄요정 나들이 일단 일러스트가 있었구만. 원피스 저거 삼억짜리야? 내가 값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몰라서. 어, 이게 일단 삼억짜리랍니다. 어, 그래요. 지금 이게 삼억짜리예요. 자, 일단 이렇게 결과를 한번 봤습니다. 야, 그래도 뭐냐, 어? 평소에 내 운에 비하면은 잘 뜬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내 평소에 뜬 게 보면은, 평소에 내가 뜬 거를 보면은 아마 아실 겁니다. 네, 우리, 어, 많은 시청자분들이, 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내가 평소에 어떻게 떴나, 어, 다들 아실 겁니다. 어, 그거에 비하면은, 일단은 <laughs> 잘 뜬 것 같아요. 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게 일단 뜬 것 같아요. 어, <laughs> 나쁘지 않게, 어, 일단 뜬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 그거 삼 점 오에 팔았다고? 아, 이거 삼 점 오에 팔았답니다. 어, 저번에 이거 삼 점 오에 팔았다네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어, 결과가 나쁘지 않게 일단 뽑힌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냐, 우리야, 뭐냐, 사과냥님 일단은 원하시는 게 일단 없으셨던 것 같았는데, 어떻게 결과에 만족스럽습니까? 어? 괜찮은지 모르겠네.
상꾸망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내 상큼하게 추천 감사합니다. 새로 신났습니다. 오세요. 야, 일단은, 어, 이렇게 일단 결과를 마쳤습니다. 자, 일단 우리, 어, 사과냥님도 만족하시는 것 같네요. 다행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천십팔 년 팔월 십구일, 어, 이제 뭐냐, 우리 아프리카티비 닉네임 에스엔 사과냥님, 그리고 이제 뭐냐, 어, 이게 뭐야, 인게임, 어, 클로저스 닉네임 다이캐님의, 어, 이 대리 통돌이 까기 육십이 개, 육십이 개 까본 결과 일단은 우리, 어, 뭐냐, 시청자분도 만족하시는 것 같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어, 잘 뜬 것 같아요. 자, 그럼 뭐냐, 어, 이렇게 뭐냐, 어, 보묘정나들이, 어, 맞죠?
온같은 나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네, 보묘정나들이 통돌이 육십이 개 대리 통돌이 까기 녹화를 종료합니다. 괜찮은 게 떴어요? 네.